밀레니엄 버그로 떠들썩했던 이천 년에 출시된 삼국지 세븐은 시리즈 최초의 장수제 플레이로 출시 전부터 삼국지 매니아들의 많은 주목을 받았던 작품입니다. 삼국지 세븐이 출시되고 유저들의 반응은 극과 극으로 나뉘었습니다. 혹자는 삼국지가 프린세스 메이커가 되었다며 아쉬워했고, 혹자는 영토 확장에만 집중했던 고정된 삼국지의 틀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플레이가 가능해졌다는 것에 열광하기도 했습니다. 과연 삼국지 세븐은 어떤 작품이었을까요? 오늘은 삼국지 세븐의 특징과 아쉬웠던 점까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국지 세븐에서는 재야 장수부터 일반 장수, 태수와 군사, 군주까지 다양한 역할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재야 장수로 플레이하면 자유롭게 천하를 방랑하며 섬길 군주를 찾거나 공백지에서 거병할 수 있습니다. 물론 계속 재야로 남으면서 무장들과 교류하거나 부족한 능력을 단련할 수도 있지만 행동력 회복이 더디고 돈을 벌 수도 없기 때문에 빠르게 목표를 정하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게 이득입니다. command 일러스트는 항아리로 표시되며 행동력이 부족하거나 돈이 없어서 실행이 불가능할 경우에는 항아리가 깨집니다. 일반 장수부터는 command 일러스트가 확 바뀌기 시작합니다. 일반 장수는 군주로부터 일정한 봉록을 받으며 공적에 따라 품계가 달라집니다. 일품관에 가까워질수록 전투 시 출진할 수 있는 병력이 많아지게 됩니다. 보통은 매턴 군주가 시키는 일을 수동적으로 하게 되며 남은 행동력으로 친분을 쌓거나 도시의 민심을 장악하거나 수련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맡은 일이 없는 경우에는 먼저 전략을 제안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힘이 없는 일반 장수의 의견은 거절당하기 일쑤이며 유저는 자연스럽게 태수 이상의 직위를 목표로 하게 됩니다. 도시 한 곳의 행정 전반을 관리하는 태수부터는 command 일러스트가 눈에 띄게 고급스럽게 바뀝니다. 인사이동과 외교 등을 제안할 수 있으며 병사를 징병하고 훈련시켜 가까운 영지로 출진할 수도 있습니다. 단, 장수 이동을 군주가 잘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한숨 나오는 장수들을 데리고 울며 겨자 먹기로 전장에 나서야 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기도 합니다. 세력의 실세인 군사는 command 일러스트도 용의 몸통을 연상시킵니다. 보통 세력에서 가장 높은 지력을 가진 장수가 임명되며 발언력을 소모하여 태수나 군주에게 각종 명령을 제안할 수도 있습니다. 소속 도시 이외의 성에서도 전략 명령을 실행할 수 있으며 군사의 제안은 일반 장수와는 다르게 거의 성공합니다. 이 점을 교묘하게 이용한다면 각종 꼼수를 쓸 수도 있습니다. 군주의 병력을 영으로 만들어 놓고 장수들을 모두 다른 도시로 보내놓은 뒤 반란을 일으키면 손쉽게 세력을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군주가 된 다음에는 모든 장수를 추방하고 하야하면 세력이 사라져 버리므로 이 점을 이용해 모든 세력을 해산시킬 수도 있습니다.
모든 세력을 해산시키면 평화가 찾아올 것 같아서 제갈량으로 임관과 반란, 세력 해산을 반복해 보았습니다. 그러나 야망이 있는 자가 계속 나타나 전국 각지에서 거병을 하는 탓에 결국 천하는 분홍할거 시대로 돌아가게 됩니다. 진정한 평화는 천하통일로만 이룩할 수 있겠네요. 군주의 command 일러스트는 무관과 문관이 방패와 서신을 각각 들고 있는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모든 명령을 자유롭게 내릴 수 있으며 기존 시리즈의 군주와 비슷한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천하통일이 유일한 목표인 군주에 비해 목표 선택이 자유로운 장수 개개인의 삶을 조명하는 삼국지 세븐의 특징은 메인 화면에서도 확연히 드러납니다. 도시를 거니는 주민들에게 말을 걸면 주인공의 현 상황에 따라 다양한 상호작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늙은 남성 주민은 도시의 치안 수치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말해주며 상업을 실행하며 나오는 어린아이는 유저의 능력치에 따라 다양한 방식으로 칭찬을 해줍니다. 그러나 장수의 능력이 특출나게 뛰어나지 않은 경우에는 어린아이답지 않은 영업성 멘트를 하기도 합니다. 삼국지 세븐에서는 전작까지 남아있던 클론 무장들이 거의 사라졌으며 비중이 적은 장수들의 일러스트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삼국지 세븐 하면 수려한 비지엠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계절마다 변하는 비지엠은 도시 일러스트와 어우러져 훌륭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전장의 치열함과 긴박함을 잘 표현한 전투 비지엠은 지금까지도 호평받고 있습니다. 삼국지 세븐의 각종 효과음은 비지엠과 어우러져 재미를 배가시키기도 하지만 대체로 빡치는 상황을 더욱 빡치게 만듭니다. 특히 전장에서 내가 걸면 실패하고 컴퓨터가 걸면 백 퍼센트 성공하는 혼란 전법의 효과음, 밟으면 큰 피해를 입는 함정의 효과음 등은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네요. 특기는 첩보나 발명처럼 전투와 관계없는 특기도 있지만 전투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특기가 더 많습니다. 삼국지 세븐에만 존재하는 특기는 바로 성은입니다. 성은은 특기 열 개, 장비 다섯 개 이상을 보유한 상태에서 이 년에 한 번 발표되는 명사십선에 오르면 획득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활용성이 없지만 호랑이 사냥 이벤트를 통해 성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성수는 삼국지 세븐을 판타지 게임으로 만든 주범으로 황룡과 기린, 봉황과 대붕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황룡은 아군의 시야에 들어온 다수의 적 부대에 낙뢰를 날립니다. 기린은 사용자의 시야에 들어온 아군 부대의 부상병을 제거하고 장수의 부대 상한까지 병사를 채워줍니다. 봉황은 다수의 적 부대에 화개를 걸며 부상병을 치료할 수도 있습니다.
배붕은 모든 적을 혼란 상태에 빠뜨리며 흐린 날에 사용하면 지속시간이 늘어납니다. 성수는 보물 취급을 받으며 한 번 사용하면 사라집니다. 성수와 더불어 또 다른 사기 특기는 바로 신상과 귀모 특기입니다. 따로 놓고 보면 크게 위협적이지 않은 특기지만 두 가지 특기를 모두 보유하게 되면 낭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낭뢰는 호우에서만 사용할 수 있으며 낭뢰를 맞은 적은 부상병도 남지 않고 병사의 구활이 아주 깔끔하게 날아갑니다. 악인을 처단하라는 거만한 멘트와 함께 발동되지만 아군에게 내리꽂히는 경우도 있어서 말조심을 해야겠다는 경각심을 일깨워주기도 합니다. 삼국지 세븐의 전투는 롤플레잉 게임의 전투 방식을 차용하여 현실적인 요소와 앞서 소개해드린 판타지스러운 요소들이 하나의 전장에서 동시에 펼쳐집니다. 야전에서는 장수들의 능력치와 보유 특기, 책사의 작전과 책략, 각 부대의 병과와 지형, 군세의 사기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일반적인 공격에 의한 피해는 무력과 병력량, 군세의 사기에 따라 결정되는데 특히 무력의 편차가 굉장히 심해서 무력이 낮은 장수로는 병력 교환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전투 특기 중에서는 포위 공격을 당하지 않는 무쌍, 적을 밀어내거나 더욱 큰 피해를 줄 수 있는 돌격, 수전에서 큰 차이를 보이는 수군 등이 좋은 평가를 받습니다. 책략 특기 중에서는 아군의 사기를 올리는 고무, 적의 사기를 떨어뜨리는 욕설과 기동력이 상승하는 신속, 아군 전원의 계략 포인트가 상승하는 증계, 적 한 부대를 퇴각시키는 허보 등이 자주 사용됩니다. 계략 특기 중에서는 대상 부대를 혼란에 빠뜨리는 혼란, 적 부대를 서로 공격하게 만드는 내분 등이 자주 쓰입니다. 장수들은 보유한 장비에 따라 기병과 노병, 등갑병과 코끼리병 등 다양한 병과를 편성해서 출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강력한 위력을 자랑하는 철기병을 편성하기 위해서는 기마와 마갑, 철갑 등이 필요한데 특산물인 말과 철광석, 피역인 도시를 확보해야 해당 장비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괜찮은 평가를 받았던 전투와는 다르게 공성전은 시리즈 중 최악이라고 평가될 정도로 답이 없습니다. 몇 가지 책략을 제외하면 전략적인 요소도 없으며 총 공격이나 총 파괴 버튼을 누르고 애니메이션을 지켜봐야 하는 느리고 지루한 전투만 이어집니다. 그래서 애니메이션을 끄고 클릭만으로 공성전을 끝내거나 야전에서 적을 전멸시키는 것이 상책입니다. 그나마 좋았던 부분을 꼽아보자면 비지엠 정도라고 할 수 있겠네요.
삼국지 세븐에서는 이 년에 한 번 홀수해에 발표되는 명사십선과 더불어 세력 내 무술대회와 한시대회, 오 년에 한 번 포상을 받을 수 있는 기념식 등 다양한 정기행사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명사십선은 매년 일월 남두와 북두가 등장하며 가장 명성이 높은 십인을 확인하여 유저가 명사십선에 포함된 경우 금이나 성은 등을 줍니다. 세력 내 무술대회는 일기특기 보유장수가 여덟 명 이상 있어야 하며 우승자는 봉록이 오르거나 보물을 포상으로 받고 명성과 공적이 오백 오릅니다. 한시대회는 지력 또는 정치 육십 일 이상 장수가 다섯 명 이상 있어야 하며 우승특전도 무술대회와 동일합니다. 특히 한시대회에서는 시로 이름을 남긴 조식이나 건한칠자인 공융, 왕찬, 진림 등이 숨겨진 보정을 받아 우승하기 쉽습니다. 유저의 호불호가 많이 갈렸던 부분 중 하나는 바로 무한성장이 가능한 수련 커맨드입니다. 마음먹고 수련에 집중한다면 누구라도 여포의 무력과 제갈량의 지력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수련을 마친 장수는 정기행사를 휩쓸고 다니며 명성과 공적을 독식할 수 있고 전투에서도 독보적인 활약을 하기 때문에 수련 커맨드는 게임의 난이도를 낮추는 밸런스 파괴의 주범으로 지목되기도 합니다. 다만 쉽게 올릴 수 있는 능력치에 비해 특기를 얻는 것은 어려운 편입니다. 그래서 삼국지 세븐 파워키트에 추가된 수련 제한 기능을 이용한다면 무장 본래의 능력만을 사용해 난세를 살아가는 정상적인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재밌는 점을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삼국지 세븐에서는 다른 시리즈에 비해 장수 포획이 쉬우며 장수들도 쉽게 배신합니다. 또한 컴퓨터 군주는 포로에게 자비가 없기 때문에 등용 요청을 거절한 장수의 목을 쉽게 베기도 합니다. 유저도 예외는 아니라서 괜히 의리를 지킨다고 등용을 거절하면 아주 빠르게 game over 화면을 볼 수도 있습니다. 삼국지 세븐에서는 시리즈 최초로 멀티 엔딩이 채용되어 자신의 신분이나 플레이에 따라 운명과 역사의 판도가 바뀌는 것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군주의 진정한 해피엔딩인 성천자와 태조 추존 엔딩은 달성 조건이 매우 까다롭기 때문에 엔딩을 의식하고 플레이하지 않는 이상 유저는 보통 오호 십육 국 엔딩을 맞이하게 됩니다. 삼국지 세븐은 처음으로 장수제를 시도한 작품인 만큼 분명 아쉬운 부분이 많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처음으로 군주가 아닌 장수를 플레이했던 설렘과 참신한 재미 요소들이 추억으로 남아있는 삼국지 유저들에게는 최고의 명작으로 꼽힐 것입니다. 저는 또 다른 시리즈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